할렐루야. 8월 27일 금요일 십자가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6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성전 순례시 모음 중에 일곱 번째 시편으로 분류상으로는 시온시에 해당하고, 또 본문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다 마친 후에 귀환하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감격과 기쁨을 회상하며 선민 공동체의 완전한 회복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1절에서 3절은 바벨론 포로 귀환 당시 그 벅찬 감정을 회상하는 내용으로 포로 생활을 마치고 시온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은 그 꿈 같은 상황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로 인해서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기쁨과 찬양을 기록하고 다시 여호와의 역사를 열방의 표현을 통하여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 4에서 6절은 이스라엘의 완전한 회복을 위한 간구와 고난의 씨앗을 뿌린 결과에 대한 굳은 의지를 선언하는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간구와 동시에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 고난과 눈물을 감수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그와 같은 기쁨이 회복되리라는 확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신 일이 큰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그 일로 인해 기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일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의 핏값으로 우리 모두의 생명을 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죄의 사함을 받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우리는 매우 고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어떤 인간의 헤아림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의 신비이며 수수께끼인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제 하나님의 그 큰 일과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놀라운 일을 기대하며 꿈꾸는 것입니다. 본문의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에서의 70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오던 것을 생각하면서 그 모든 것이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 도대체 그것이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 상황을 실제로 꿈꾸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통해서 70년이 지나면 이스라엘 자손이 포로에서 돌아와 그 땅을 다시 재건할 것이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당시로서는 허황된 꿈처럼 보였겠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꿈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지금의 포로 생활에 낙심하지 말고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때가 찰 것이고 그때가 되면 시내가 모여 강물을 이루듯이 하나님께서 흩어진 백성들을 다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모으실 것이기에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꾸었던 꿈이었습니다. 이러한 꿈은 누가 말해준다고 해서 또는 누가 보여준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속에 분명한 확신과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현실적으로는 실현 불가능하고 헛된 망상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확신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시편 81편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큰 꿈을 꾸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에 큰 일을 행하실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큰 일이 이루어질 때 큰 기쁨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그 모든 것들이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미리 꿈꾸었던 사람이 있었고 그 기대와 소망대로 하나님은 친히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레미야처럼 꿈꾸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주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 꿈꾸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큰 일을 통해 기뻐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두겸이를 치료하실 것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큰 일을 통해 기뻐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 기도하시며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